자, 여러분.
네.
왔어요, 왔어요. 그 시간이 왔어요.
와.
그 시간이 왔다. 이 시간은 나는 이 시간이 제일 힘들어. 곤란해서.
부담 가지지 말고
누가 돼도 다 같이 축하해 주기로 하자.
그래, 그러면 이번엔 진짜 축하해주기로 할까?
오케이.
진심을 다해서.
오케이.
와.
아, 알았어.
이렇게 말고. 와! 이렇게 해주기. 진짜. 아니, 솔직히 진짜 알았죠?
오케이. 네.
자, 우리 첫 번째 선생님. 오, 뭉퉁이 잡혔네. 뭉퉁이 잡혔는데? 하나 빼고. 자, 우리 원래 첫 번째 순서가 진짜 중요한 거 알죠? 오. 오. <laughs> 좋아하는 숫자예요.
20번? 18.
근데 어떻게 알았어?
어? 나야?
오! 축하해!
아, 오랜만이야.
축하해!
고마워.
맞아. 오. 자,
오늘의 10번대다.
오늘 10번대인가 봐.
아니야, 일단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떼떼떼떼. 오! 신기하다.
10번이네?
28번. 20번대인데 26번. 말 잘 듣는다, 진짜. 오, 무슨 일이야, 그냥. 자, 다음. 자, 갑니다. 마지막이죠? 오, 오늘 좀 다양하게 나오네요.
어?
오.
맞아.
어?
5번. 축하해.
와!
아니, 오늘 뭐야?
네.
내 입으로 번호를 한 번도 못 불렀네? 어떻게 다 이렇게 한 번에 맞춰? 맞지?
안 봤어.
어떻게 이러지? 와, 대박이다. 하여튼 근데 오늘 좀 뭔가 다양하게 나와서 기분 좋다. 좀 마음이 좀 괜찮아졌어. 예전에 계속 막 20번대 뽑으면 3개 다 20번대고 막 10번대 뽑으면 다 10번대고 막 계속 이래서 뭔가 흐름이 되게 신기하다 했는데 오늘은 좀 다양하게 나와서 이 마음이 아, 푹 잘 수 있겠어요.
다행이다.
아, 그냥 푹 잘 수 있겠어 그냥. 어우, 그냥 너무 다행이다. <clears throat> 여러분요. <clears throat>